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진꽃 농원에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푸근하네요. 우리 여기는 부산이거든요. 근데 날씨가 오늘 많이 푸근하고 날씨도 맑은 날씨네요. 해가 쨍쨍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도 오늘 이 집에는 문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 이 문들을 이렇게 전부 다 열어놨어요. 날씨도 따뜻하고 하니까 환기시킨다고 문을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저도 오늘 일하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줄리안 행초, 여기는 꽃이 이렇게 피는 꽃입니다. 이렇게 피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있고, 이 아이들은 3,000원입니다. 아잘리아입니다. 아잘리아인데 이렇게 투톤색 들어있는 거, 조그만한데 꽃은 되게 많이 달았네. 요렇게 생겼어요. 얘는 3,000원. 또 요렇게 얘도 예쁘네. 요렇게 피려고 할 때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핑크색입니다. 이 아이들은 3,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썸머 트위스트 젤라륨 코너입니다. 젤라륨인데 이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오, 요런 색깔도 있고, 또 여기에 보면 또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또 여기에 보면, 오, 여기 이거 보세요. 와, 통통하게 살이 올라갔구만. 이 지금 꽃대가 제법 큰데 밑에도 아직도 필 게 있고 이렇네요. 얘는 와, 예쁘다. 얘는 지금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인데 지금 얘는 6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6개밖에 없고, 선착순 하면 빨리 전화를 주시거나 오시는 분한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트리초스입니다. 오, 트리초스가 벌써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고, 어머나, 꽃도 예쁘네. 요렇게 달렸어요. 봉우리도 있고, 여기는 봉우리고, 여기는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요렇게 지금 오늘 또 새로운 물건이 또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한 개 남아 있었는데 오늘은 지금 한 20개 정도 됩니다. 선착순한테 팝니다. 한 개 10,000원씩입니다. 여기는 개발이에요. 개발. 아이고, 예뻐요. 개발 빨간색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집에는 꽃이 피고 있을 새가 없네요. 와갖고 그냥 소매도매 다 들고 가버리고, 이렇게 맨날 봉우리입니다. 맨날 봉우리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파는데, 이 아이는 하나를 들고 보면 이렇습니다. 포트가 한 15cm 포트에 들어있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집에 가서 이제 꽃을 피워야 됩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여기는 흰색 개발, 흰색 개발도 꽃 핀 게 없습니다. 다 나가버리고 이렇게 꽃이 조금 피면 그 손님들이 와서 다 들고 갑니다. 다 들고 가고, 지금 이제 또 이거 막 들어온 거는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한 며칠 있어야 핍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조금 작은 포트입니다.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데 요 흰색 7,000원. 그 다음에 여기 또 빨간색도 이렇게 좀 작은 포트, 이런 것도 7,000원입니다. 전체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색 개발, 노란색 개발인데 많이 없습니다. 얘도 7,000원짜리인데 이제 이게 거의 뭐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여기 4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7,000원입니다. 여기는 시클라멘입니다. 시클라멘. 와, 색깔 예쁘죠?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색깔도 있고, 아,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하나를 꺼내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또 이 안에 보면 꽃대가 자글자글 자글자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연한 핑크에 진한 핑크색 그라데이션을 두른 아이도 있고 흰색도 있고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여기는 한 포트에 5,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왕수선화, 왕수선화예요. 왕수선화 이제 지금 올려오려고 이렇게 폼 잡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5,000원. 옆에 있는 또 이 아이, 이 아이는 또 미니 수선화, 미니 수선화는 요렇게 생겼어요. 왕수선화하고 차이가 나죠. 왕수선화는 볼이 여기 있는 거, 왕수선화는 이렇게 볼이 크고, 요거는 미니 수선화. 이 아이는 3,000원입니다. 여기 또 보면 향수선화, 향수선화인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향기가 나는 수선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생긴데 5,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또 수경 히아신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핑크색 통에 든 거는 핑크색이고, 여기 또 이렇게 생긴 거는 보라색이고 이랬는데 이 아이들은 5,000원씩이라고 합니다. 물통에 들어있는 겁니다. 수경 재배된 것입니다. 얘들은 히아신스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밑둥지가 이렇게 생긴 거는 보라색, 여기 이렇게 생긴 거는 또 약간 좀 이렇게 생긴 거는 적색이고, 여기 또 이렇게 생긴 거는 빨강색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또 흰색도 있습니다. 이랬는데 이 아이들은 한 개 3,000원씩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칼라네. 얘는 천리향인데 요거는 칼라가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렇게 꽃망울이 다닥다닥 맺혔습니다. 5,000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 옆에 있는 이 아이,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칼라가 들어있는 거네요. 칼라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망울이 다닥다닥 맺혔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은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요렇게 생긴 리틀선 카톨레아, 리틀선 카톨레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아구 예쁘죠? 요렇게 생겼는데 갈 때는 요렇게 생긴 게 갑니다. 봉우리 상태입니다. 아직 안 폈습니다. 이 필 때까지 안 있거든요. 필 때까지 안 있고 전부 나갑니다. 나가고, 자, 요 꽃봉오리가 2개짜리도 있고 3개짜리도 있고 뭐 4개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복골복입니다. 요렇게 생겼고, 이 아이는 15,000원, 15,000원이고, 그때그때마다 경매 들어올 때마다 가격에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왜 어제는 그랬는데 오늘은 또 왜 그러냐고 그러면 들어올 때마다 가격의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여기는 크리스마스 로즈예요. 크리스마스 로즈라는데, 와, 이거는 밥도 많고 잎도 좋네요. 잎도 좋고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꽃대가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랬는데 꽃 색깔은 보여드릴게요. 꽃은 이런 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색이 피는데 얘들은 3만원씩이라고 합니다. 아이고야, 꽃망울이 이렇게 다닥다닥 맺혀 갖고 있고, 아우 예뻐요. 잎사귀 자체부터 예쁩니다. 이렇게 생겼고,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꽃은 어떤 색깔이 피느냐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오렌지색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2만원입니다. 얘는 디네마라는 난입니다. 디네마. 이건 넓적한 화분에 양도 많습니다. 양도 많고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 꽃이 조그만한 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얘는 2만원입니다. 얘는 끼꼬라는 난입니다. 끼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아, 잎도 깨끗하고 좋네요. 이런 꽃대가 4대씩 달려있고 그렇습니다. 얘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쫙 있는데 갈 때는 봉우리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2만원입니다. 얘는 환타지아입니다. 환타지아인데 얘는 이렇게 점박이 환타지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은 덜 핀 거는, 아직 덜 핀 거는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인데 이 아이는 15,000원. 여기 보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초콜릿 환타지아. 초콜릿 환타지아. 이 아이도 15,000원입니다. 얘도 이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꽃대가 많은 게 있고 꽃대가 좀 적은 게 있고, 덜 핀 거는 꽃대가 좀 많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얘들은 15,000원입니다. 얘는 긴기아낭, 긴기아낭이에요. 흰색에 여기 보면 보라색 입술을 두르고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꽃대가 자글자글자글 물렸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여기는 핑크 샤워 긴기아낭, 핑크 샤워 긴기아낭인데, 와, 이렇게, 와, 이게는 큽니다. 목대도 굵고 대수도 많고 꽃대도 막 바글바글합니다. 한 30대 정도 달려 있습니다. 얘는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얘는 긴기아낭, 긴기아낭인데 얘는 핑크색인데 얘는 또 화분이 좀 작습니다. 작고 작아도 꽃대는 많이 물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게 근데 한 화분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는 지고베타는 아닌데, 아, 물건 좋게 들어왔네. 빵빵하고 막 그냥 막 살이 통통하네요. 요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요렇게 세대식, 오늘은 이렇게 세대식이라고 합니다. 세대식인데 20,000원입니다. 20,000원이고, 꽃은 저번에 보셨죠, 꽃님들? 꽃은 저번에 보셨을 텐데 그래도 한 번 더. 지고베타 꽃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향기도 납니다. 킹기아낭인데 얘는 좀 뭐 색깔이 틀려요. 요렇게 여기 보면 요렇게 투톤입니다. 투톤 색깔인데 요렇게 피네요. 아우, 얘 참 귀엽다. 요렇게 색깔이 다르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얘는 색깔도 짙고, 얘는 이뻐요. 꽃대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얘는 20,000원입니다. 얘는 사임당 겐지라고 합니다. 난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 입술 좀 보세요. 와, 점이 꼭꼭꼭 박혀갖고 얘는 꼭 야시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갈 때는 요렇게 봉우리 상태로 가게 될 겁니다. 핑거 보내달라면 핑거도 보내줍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10,000원입니다. 얘는 호접란입니다. 호접란인데 요렇게, 얘들은 요렇게 쌍대입니다. 쌍대 두 대, 두 대짜리인데 얘들은 18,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개나리색 나는 서양난입니다. 개나리색 나는 그 호접란인데 서양난, 요는 이렇게 핑크색 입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쌍대입니다. 쌍대 두 대짜리인데 얘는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호접란, 오, 예쁘죠? 이렇게 호접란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도 쌍대면서 가지가 이렇게 가지가 나 있어요. 가지가 나 있고 이런데 얘는 18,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때그때마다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좀 경매 가격이 다른 것 같아요. 18,000원입니다. 사랑아, 너무 예뻐. 니 오늘 옷도 입었네. 아고. <laughs> 사랑아, 누구 아빠만 있고 엄마는 없어? 엄마는 어디 있어? 아. <laughs> 사랑아. 왜? 야, 너 줄 간식을 안 갖고 왔다, 야. 어떡하지? 여기는 서향동백입니다. 서향동백. 오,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꽃망울이 조롱조롱 달려 있는데, 아이고, 많이 달렸네요. 꽃망울이 많이 달렸는데, 이 아이는 2만원씩이라고 합니다. 와, 이게는 목대도 조금 있고, 좀 있고, 이렇게 키도 한 50cm 정도 됩니다. 꽃봉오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2만원이라고 합니다. 목단입니다. 목단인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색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아직 꽃은 안 폈습니다. 이제 곧 필 것 같아요. 얘는 3만원씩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철쭉입니다. 오, 꽃 색깔 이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가격도 저렴하네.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얘는 만병초예요. 와, 이게 꽃이 이렇게 달려있고, 요 위에는 또 이렇게 크게 달려 있습니다. 만병초. 화분도 큰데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데, 이 아이는 7만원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꽃은 전에 한번 찍었는데 얘가 자주색 나더라고요. 짙은 자주색 나는데 현재 지금, 아, 예, 잠깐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주색 나는 꽃, 요런 색깔의 꽃입니다. 얘는 일반 장미동백이라고 합니다. 장미동백인데 이렇게 외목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올라와 있는데 꽃대도 얘도 꽃대를 제법 많이 물었네요. 이 아이들은 만원짜리라고 합니다. 이마쇼즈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오, 근데 얘는 약간 좀 반짝반짝 하는 것 같습니다. 수술이 반짝반짝 하는 것 같습니다. 요 꽃 수술이, 오, 이게 뭐 약간 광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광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3단입니다. 요 밑에가 1단, 여기 2단, 여기가 3단 그래갖고 3만원이라고 합니다. 꽃님들 구경 잘 하셨나요? 아, 오늘 영상이 자꾸 길어지고 있어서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